미쿡식으로다가 앵지 킴입니다.
뭐라고?
경기도를 떠도는 레알스쿨 공식 비공식 전학생 김양지입니다. 오늘 온 학교는요, 성남외고. 근데 피디님, 저 여기 오려면 제이 외국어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하셔야 되지 않을까요?
갑자기? 여기서?
네.
Hello, 你好, 再见, おはよう, こんにちは. 어때요? 괜찮습니까?
네, 합격!
좋습니다. 가보시죠. Let's go! 교장 선생님 안녕하세요. 미쿡식으로다가 전학생 앵지 킴입니다.
My name is 현주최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어? おはようございます.
합격입니다.
정말요?
성남외고는 일본어과, 중국어과, 독일어과, 영어과 네 개의 과가 있어요.
음.
전교생이 다 기숙사에 있는 학교예요.
오.
물론 자율이긴 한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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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학교입니다.
자진해서 남겠다.
삼 년 동안 여기서 살면 그 누구보다도 끈끈한 그런 것을 가지고 갈 수 있는 학교입니다.
너무 애틋하겠다.
잘 오셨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저 오늘 어떤 거 배우는 거예요?
우리가 기숙사에 살다 보니까 하루에 세 끼를 다 학교에서 먹어요. 어머니들이 다 걱정하는 게 우리 아이가 학교에서 잘 먹고 있나.
어, 잘 먹고 있나?
중요한 것은 어떻게 먹어야 하고 무엇을 먹어야 하는지를 학생들이 알아야 되거든요.
그죠.
근데 오늘 또 공교롭게 그런 수업을 하는 날이네.
최고네요.
식생활 교육하고 면역력이 어떻게 중요하고 무엇을 먹어야 되는지 다 학생들이 만들어가는 학교예요.
음.
그러니까 토의 토론하면서 오늘 하루 좀 지내보시면 아마 오늘 저녁부터 안 가고 싶을 것 같아요.
아, 제가 오늘 알차게 즐겨서 여기 한번 남아보겠습니다.
성남외고에 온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제 교실로 함께 가시죠.
가볼까요? 네, 가봅시다.
오케이.
자, 오늘 수업을 시작하기 앞서서 우리 반에 오늘 전학 온 친구를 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김영지 학생.
얘들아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의 전학생 김양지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려요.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자, 영지 자리는 우리 정한이 옆으로 저희 가서 한번 앉아볼까?
근데 선생님, 저 오늘 뭐 배우는 거예요?
네. 평소 식습관을 어떻게 가져야 면역력을 더 높일 수 있는지 하브루타식으로 오늘 영양 선생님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수.
우리 인간도 이렇게 나의 육체뿐만 아니라 다 단백질은 거의 들어가 있지 않아요. 한 이 분짜리인데
정한아, 하브루타 수업이 뭐야?
네. 수업 내용에 대해서 같이 질문하고 찾아보는 수업이요.
이 수업 재밌어?
하더라고. 자, 이 시간에 쌤하고
네, 재밌어요.
여자친구 있어?
아니, 없어요.
막대한 비용이
여자친구 없어?
네.
들어간 이 수행됐습니다.
아, 나 진짜. 선생님, 저희 성남외고 급식의 특징이 뭐예요?
어, 우리 학교는 자율선택급식을 하고 있거든. 여기 양이나 음식 종류를 나, 내가 골라서 담을 수가 있어요.
너무 좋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맛있겠다. 하진아, 뭐가 제일 맛있어 오늘?
나는 이제 샐러드를 제일 좋아해.
샐러드가 제일 맛있다고?
근데 고기 별로 안 좋아하고 야채를 좀 좋아해.
지금 앞에 친구 표정 봤어? <laughs> 쌀국수? 이 위가 샐러드?
네, 사과.
너는 샐러드랑 사과가 일 등, 이 등이야? 나 보이지 않는 벽이 또 쳐졌어.
네.
역대 급식 중에 제일 맛있었던 거.
이거
스테이크, 스테이크가 나왔어?
네.
어떤 스테이크?
목살 스테이크. 썰어서 먹을 수 있는 거.
진짜?
고기를 안 좋아해서.
와, 내가 여러분 보고 계십니까? 고기를 싫어한다고 합니다. 아, 이것 좀 새로 만들어주세요 하는 메뉴.
나 이 정도에 만족해. 나도 완전 만족해.
아, 진짜? 건의할 사항이 없을 만큼 맛있다. 와, 이거는 영양 선생님 보고 계신가요? 학생들의 만족도가 최상입니다. 음, 배불러. 이게 다 뭐야? 귀여워! 아니 근데 요즘 친구들 너무 바쁘다 바빠. 피디님, 저희 또 어디 가는 거예요?
이제 소그룹 시간. 식생활 영양교육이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오, 영양교육 아주 든든하게 하는데요. 좋습니다. 가봅시다. 얘들아, 안녕.
안녕.
<laughs> 반가워.
반가워.
근데 지금 이게 소그룹 활동이잖아. 이 소그룹 활동에서는 어떤 걸 하는 거야?
음,
학생들이 되게 소수 인원으로 자신의 진로나 흥미에 맞는 주제를 가지고 서로 토론하고 발표하고 다른 친구들의 의견을 나누면서 생각 확장을 할 수 있는 그런 활동이야.
음. 어, 생각을 넓히는 시간이구나.
음,
음.
그럼 이 소그룹 활동에 좋은 점이 있어?
커리어를 쌓을 수 있다는 느낌?
아, 자신감이 생기는
음.
음.
그치, 그치.
거구나. 오늘 주제 뭐야?
오늘은 우리가 식생활에 대해서 탐구를 좀 해보고 얘기를 많이 나눠볼 것 같아.
식생활?
내가 좀 건강해 보인다는 말을 되게 많이 듣는데 그거 다 우리 학교 급식 덕분이 아닌가 싶어. 우리 학교에서는 이제 항상 매일 아침에 샐러드가 나오기도 하고 아침, 점심, 저녁이 모든 영양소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항상 건강한 식사를 할 수 있었어.
어,
어, 살이 조금 찌긴 했지만 <laughs> 그래도 건강함을 챙길 수 있었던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
나는 솔직히 며칠 동안 살 뺀다고 아침을 맨날 걸렀거든?
어,
뺄 데가 어딨다고 살을 빼!
아, 그랬더니 바로 목감기에 걸려버렸더라고.
아, 그래.
아.
잘 챙겨 먹어야 한다니까.
진짜. 우리 영양 수업 들을 거 아니야. 어떤 거 배우고 있어?
음.
잘 먹고 잘 자고 그런 걸 선생님이 되게 강조를 해주시면서 밥도 무엇보다 진짜 잘 나오거든. 버틸 수 있는 유일한 버팀목이 급식이라고 해도 그런 게 확실히 영양교육 통해서 조금 더 잘 와닿을 수 있었던 것 같아.
버팀목이야?
뭔가 맞아.
음.
밥심이 중요해.
맞아.
브로콜리 책을 받았어.
아, 브로콜리가 왜 사랑받기 위해 다른 사랑받는 채소들을 따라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을까를 첫 번째 질문으로 꼽았어.
만약에 내가 브로콜리였으면 좀 왜 나는 사랑받지 못하지?
음.
나도 다른 아이들처럼 꾸미면 좀 사랑받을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브로콜리가 변신을 좀 해보려고 한 게 아닐까.
음.
자기 잘못이 아닌데 혹시 내가 뭐 못생겨서 그런 게 아닌가, 내가 당근처럼 새빨갛지 않아서 그런 게 아닌가, 모방을 해서 따라하려고 했던 게 아닌가, 연예인 따라하듯이.
음. 음.
좀 슬픈 얘기 같아 근데.
음,
그치.
아.
이렇게 자기 강점을 채소든 야, 뭐 사람이든 자기 강점을 딱 해가지고 즐겨야 될 것 같아.
음. 맞아.
오늘 얘기하니까 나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
음.
우리 이제 영양선 여기서 끝인 건가?
아니, 넌 더 들어야 될 것 같아.
정식으로 우리 소그룹에 들어갈 생각 없어?
안녕 얘들아. <laughs> 나랑 같이 한 마지막 소그룹 활동 어땠어?
음, 마지막이라니 너무 아쉽긴 한데 전학생이 와가지고 소그룹에 같이 참여하면서 하브루타도 알게 되고 우리 학교 영양 식단도 알게 되고 영양 교육까지 같이 받으니까 너무 의미 있었던 하루였던 것 같아.
아, 나도 너무 좋았어.
깜짝 놀랄 정도로 음, 너무너무 좋았어.
그치. 그럼 우리 이제 배운 거 토대로 다 같이 굶지 말고 간식 끊고 <laughs> 서로 영양 잡힌 식단 꼭꼭 챙겨 먹기로 약속해볼까?
한식 끊고 약속하자.
좋아, 약속.
약속.
안녕.
안녕.
우리 학교 급식에 이런 점이 최고다.
다른 학교는 음료수가 자그마한 데 나오잖아. 근데 우리는 막 이렇게 진짜 갈아서 blended 주스처럼 그렇게 나와. 막 망고 라떼가 한번 나왔었는데 그거 진짜 맛있어.
왜 오늘은 없어?
<laughs>
나 오늘 먹고 싶은데.